아, 너무 좋다.
좋다, 좋아.
뭐야? 너무 좋아. 백프야, 백프? 불 켜졌어요. 루이비통이에요.
짜잔. 저 이거 읽고 싶어서 가져왔거든요. 윤상훈 산문집 내가 한 말을 내가 오해하지 않기로 함. 두근두근. 아, 좋다.
Yes. 환승연애 보면서 먹어야지. 어우, 저 동파육 처음 먹어봐요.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아우. 잠시만요. 저 혼잔데요? 왜 세 개 주셨지?
약간 마한 그 생선탕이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와, 좋다, 좋아. 저 동파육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시켜봤어요. 그리고 밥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 존맛탱이네? 뭐야? 음, 저 느끼한 줄 알았는데 안 느끼하고 맛있네? 음, 음, 메추리알. 음, 아, 진짜 맛있다. 어머어머, 아니 근데 생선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어머어머, 생선이 왜 이렇게 커? 헉, 생선. 음, 아, 역시 여전히 맛있다 이건. 제가 그때 먹었던 데랑 다른 데거든요? 근데 여기도 맛있어요. 음, 아니 숟가락이 무슨 이거 뭐 요거트 숟가락. 아, 감질맛나. 수저 없나? 따란! 없긴 왜 없어? 어우, 아, 동파육이 이거 도라방스예요. 음, 이렇게 다 해서 구십삼 위안, 한 이만 원? 아, 행복해. 음. 사실 여기 상하이에서 엄청 유명한 동파육집이 있거든요. 거기가 그랜드마더 레스토랑인가? 근데 거기 동파육은 그럼 이거보다 더 맛있다는 건가? 궁금하다 갑자기. 근데 오늘 같은 날 식당 나가면 너무 웨이팅 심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이거 시래기예요, 시래기. 아, 국물이 이거 진짜 하얀 마라탕. 아.
이거 봐요, 시래기. 음, 음. 티빙, 티빙, 티빙! 와, 환승연애 두 시간이야? 좋지 뭐.
여러분, 저 밥 먹고 나왔고 약간 애매한 시기 있죠? 이런 시기. 영화 허에 나왔던 제가 진짜 궁금했던 배경지가 육교거든요? 원형 육교? 그래서 거기 지금 가보려고요. 근데 왠지 지금 말일이라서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 하, 진짜 여기 완전 빌딩숲 보여요? 그런 상태입니다. 안 되나요? 아, 기분 좋다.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 좋아요. 그 안개? 미세먼지가 좀 심해가지고 그래서 더 상하이 같고 좋아요. 솔직히. 이것은 칭찬도 아니고 험담도 아니에요. 여기로 쭉 걸어가면 육교가 나오나 봐요. 어, 맞네. 동방명주 있다. 우와. 언제 불 켜지지? 저긴가 봐. 아, 설렌다. <gasps> 사람이 저렇게 많다고? 이거 되는 거야? 우와. 저도 한번 탑승. <gasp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엄마야. 어, 개 빨라. 여기 같은데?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아, 미쳤다. 와, 너무 좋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원형 육교예요. 진짜 멋있다. 여러분, 여기 맞죠? 동방명주. 진짜 중국 같아요. 진짜 뿌예. 와, 진짜 빌딩숲. 그런 얘기도 봤었거든요. 실제로 가면 영화 허 같은 분위기 안 나고 되게 복작복작해서 사람 많다고? 근데 저는 영화 허에서 봤던 분위기가 이래요. 아, 로맨틱하다. 그냥 그 영화를 보고 여기 와 있는 제가 너무 로맨틱해요. <laughs> Excuse me. 아니 뭐야? 아, 입구 왜 이렇게 길어? 오늘 말일이라 그런가? 아니 진짜 뭐야? 디즈니 스토어 입장하는데도 줄을 서네? 와, 쩐다. 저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한참. 우와. 베프야, 베프? 헐, 귀여워.
어, 얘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이거 진짜 귀여운데? 헐, 이거 얼마야? 사백구십구 위안, 오백 위안? 십만 원이네. <clears throat> 나는 버즈보다 우디 더 좋아하는데. 이거 저 집에 있어요. 한 십 년 전에 샀어요. 딱히 막 예쁜 게 없네? 돈 좀 쓰러 왔는데 음, 내 돈을 안 가져가겠다? 어때요, 여러분? 괜찮아요? <laughs> 불 켜졌어요. 여섯 시에 켜지나 했는데 뭐 다섯 시 오십팔 분인가? 애매할 때 켜지더라고요. 와, 이렇게 가까우니까 잘 보인다. 오, 오, 화려해. 아, 나 도시의 매력에 좀 빠졌어요. 도쿄도 궁금하고 미국도 궁금해. 막 뉴욕이랑 막 시카고 이런데. 제 숙소가 아이에프씨 몰이랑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일로 가보려고요. 사람 짱 많다. 보시면 아이에프씨 레지던스 있죠? 저기가 숙소예요. 절로 가면 돼요. 아이에프씨 몰 일 층에 루이비통 있거든요. 루이비통 쪽으로 계속 들어오면은 이 벨루티가 있어요. 그리고 벨루티 여기 뒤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있거든요. 여기 수상한? 여기가 이제 저희 숙소 들어가는 입구예요. 여기 이렇게 되면 문이 열려요. 여기. 그래서 숙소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와, view 너무 멋있어. 호호! <laughs> 아니, 저 이제 놀다 왔는데 그 어제 만났던 동생이 이렇게 꽃을 로비에다 배달시켜놨어요. 왜 이렇게 로맨티스트야 진짜. 불 좀 꺼볼까? 와, 나 진짜 로맨틱하다. 와, 진짜 예쁘지 않아요? 뭐야? 영화 같아. 와, 이게, 아, 진짜. 와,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삼십만 원이 아깝지 않다. 아, 멋있어. 아, 이게 실제로 보면 더 멋있어요. 어제 봤던 그 야경 있죠? 그게 저기예요. 지금 거기 중에 한 곳에 서 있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 앉아있어요.
와, 이 창문도 되게 깨끗한 느낌이에요. 진짜 이 박 한 게 신의 한 수 같아. 왜냐면 일 박만 하면 이거 오늘 끝이잖아요. 근데 나 내일 또 볼 수 있는 거잖아.
유람선.
음, 음, 그게 내가 아니어서 항상 아쉬웠으니까.
음.
I caught myself feeling proud of that, you know, proud of having my own feelings about the world, like
Feeling you knew.
아, 아우 좋아. 아이고 좋다. 그 좁은 방에서 또 나는 또 조금만 쓰다가 이렇게 넓은 방 쓰고 막 이러니까 너무 좋아요. 커튼도 내 맘대로 칠 수 있고 방구도 마음대로 껴도 되고 너무 좋다. 여러분, 저는 방금 씻었고요. 오늘은 진짜 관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준비하고 나가겠습니다. 응? 원래 쓰던 셀리맥스로 한번 또 쓸어주고 요거 발랐어요. 요거 설화수 자음수. 와, 그러니까 너무 현장에서 <laughs> 쉬고 싶었으니까 여기까지 와서 뭘 더 찾아보고 막 뻘뻘대면서 돌아다니기가 싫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계속 그 근처만 돌아다니고 그냥 야경 보고 좋다 <laughs> 하고 그랬네요. 근데 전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영상이 걱정되는 거죠, 좀. 요거 발랐어요. 요거거든요. 파넬 시카마누 쿠션이고 요거는 제가 이제 태국에서 사온 파우더인데 얼굴에 바르는 파우더예요, 이렇게. 약간 요런? 단델리온 베네피트. 그 다음에 요 팥죽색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에 음영을 줘요. 눈에다가 막 아이라인 그리고 이러면 진짜 갑자기 엄청 올드해 보이고 전현무님이 그 여자 화장하고 보면서 와, 나랑 똑같이 생겼다 이 생각했거든요? 눈 쪽이 저랑 똑같이 생겼잖아요, 사실. 좀 약간 튀어나와가지고 땡그래가지고 쌍꺼풀 있고. 요 메이크웨이크 요 틴트가 진짜 안 지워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진짜 극소량 발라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저는 립밤 꼭 발라요. 필수, 필수여가지고. 화장 완료! 오늘 좀 촬영을 할 수도 있으니까 요 큰 삼각대도 가져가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도 챙기고 오늘은 좀 그 유명한 우캉루? 거기를 가서 구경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런 다음에 또 이제 영화 허에 나왔던 또 다른 촬영지가 있거든요. 거기도 가고 또 다른 야경 포인트가 있거든요. 또 거기도 가려고요. 어때요? 오늘의 비로소 여행 같죠? <laughs> 그래서 지금 요거 먹고 나갈 거예요. 요거는 차전자피거든요. 제가 좀 변비예요. 만성 변비예요. 저 뜬금없지만 그 초등학교 때 친구들끼리 그 동 얘기하면 막 기겁하잖아요. 저는 사실 어릴 때 다들 동을 잘 안 싸서 기겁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다들 저처럼 막 일주일에 한 번 막 이렇게 가는 줄 알았던 거예요. 이제 더 커서 고등학교 때는 이제 막 일주일 막 이 주도 못 갈 때도 있고 그러면은 막 아랫배가 진짜 미친 듯이 부풀어 올라요. 그러면 교복 치마가 막 땡땡해요. 막 그 허리 쪽이. 배출을 해야 되죠? 그래서 진짜 센 변비약이 있거든요. 그 변비약이 저희 집에는 늘 있었어요. 그 주방에. 그래서 이제 그걸 전날 밤에 먹고 학교에 가면은 이제 수업 시간에 슬슬 신호가 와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냐면 그놈의 흐름이 느껴져. 막, 아, 아, 선생님 저, 저 화장실 좀 하고 이제 가요. 어쩔 때는 막 눈물이 나요. 너무 아파서. 혼자 막 아침 드라마 찍는 거예요. 막. 막 이랬어요. 죄송해요. 아, 또 그렇게 이제 묵힌 놈들을 이제 순산을 해요. 진짜 순산. 이제 화장실 나오면 교복 치마가 헐렁해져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런 식으로 악성 변비, 변비약, 화장실에서 고통받기 요 사이클을 이십 대 중반까지 이어왔던 것 같아요. 이런 디엔에이는 엄마가 물려주셨는데요. <laughs> 엄마는 그 주방에 늘 구비해두던 그 변비약 있죠. 그 센 놈을 원래는 두 알이 적정량인데 이제 내성이 생기니까 제가 진짜 말씀 못 드리지만 어머 이렇게 많이 먹어? 할 정도로 많이 드셨어요. 모녀가 진짜 변비로 고생 많이 했죠. 음. 그러다가 엄마와 제가 차전자피 제품을 만나게 됩니다. 차전자피는 물과 만나면 부풀어 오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섭취를 해서 부풀어 올라서 밀어내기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차전자피 제품 먹고 난 뒤로 엄마랑 저랑 변비약 끊었어요. 제가 어느 정도였냐면 푸른 있죠. 그 변비 직빵템으로 유명하잖아요. 저는 그거 먹고 한 번도 화장실 간 적 없고 그냥 맛있는 음료수였어요. 그런 저와 변비약 내성이 생긴 엄마가 차전자피 제품 만나가지고 진짜 화장실을 편하게 갔어요, 최근에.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 어울리 락사그래뉼 이제 제품 테스트해보라고 보내주셨는데 엄마 이것도 한번 먹어봐 하고 엄마한테 좀 드렸어요. 근데 저희 엄마가 뭐 좋다고 하면은 좋다고 하는 법이 없어요. 음, 뭐 괜찮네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근데 엄마가 먼저 야, 그거 누구 줄 거야? 주지 말고 우리가 먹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랑 제가 왜 이 제품에 정착을 했냐면요. 첫 번째로는 차전자피만 있는 단일 제품이 아니라 유산균까지 섞여 있어요. 제가 이제 원래 영양제를 진짜 안 챙겨 먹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막 먼지 쌓인 뭐 비타민 뭐 어쩌고 저쩌고 되게 많아요. 저한테는 이게 진짜 생존템이라서 먹긴 먹어야 되는데 유산균까지 떠먹여 주니까 전 정말 좋죠. 그래서 이 제품을 만든 분이 누구냐? 유명한 소화계 한의학 박사님이세요. 그래서 무설탕, 무색소, 무전분, 무첨가제를 고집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필요한 재료만 넣어서 무맛인데 약간 한약 향이 나거든요. 근데 저는 좋았어요. 왜냐면 뭔가 이렇게 내가 돈 주고 사서 먹는데 약간 비싼 맛 나면 좋잖아요. 아, 나 뭔가 좀 비싼 거 먹는 느낌 나네 하면서 한약 향이 그냥 은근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그냥 꿀떡꿀떡 잘 먹고 있어요. 단점은 가격대가 조금 높은 거예요. 근데 변비로 고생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저렴한데 막 일회성에다가 막 화장실 가서 막 눈물 흘리면서 아 너무 아프다 하면서 막 화장실 변기 위에 너무 오래 앉아가지고 다리 지나본 사람들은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처럼 하루에 한 번 화장실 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저랑 엄마는 요즘 너무 편하게 화장실 가고 있고 진짜 그냥 호적에 넣고 싶어요. 김어울리. 그래서 아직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요거, 요거 한번 드셔보시고 저랑 엄마가 느꼈던 이 변화, 이 경험, 이 행복 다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진짜 모든 걸 다 걸고 제가 이렇게 협업했던 브랜드에 직접 할인해주면 안 되냐고 여쭤본 거 처음이거든요. 열 포가 들어있는 요 십일 팩 한 박스가 원래는 삼만 팔천구백 원인데 삼만 원으로 할인을 하고요. 요걸 여섯 박스 하시면 이십만 구천사백 원에서 지금 십삼만 오천사백팔십 원으로 진짜 야무지게 할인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이렇게 가격까지 얘기하는 건 <laughs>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 정말 정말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이벤트 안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요 어울리 락사 그래뉼이 필요한 이유를 댓글에 적어주시면 좋겠는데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하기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라도 적어주시면 총 스무 분한테 요 십일 팩 한 박스를 보내드릴게요. 더보기란에 할인 링크랑 자세한 내용 적어뒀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우리 변비 친구들 물 많이 드시고요. 요거 사용해보고 변비 뿌신 후기 꼭 들려주셔야 돼요. 엄마 보고 있지? 지금 사면 돼. 코트 입고 가야지. 짜잔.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 근데 진짜 빌딩 숲이다. 지피에스가 이상해서 그냥 택시 타려고요.
已到达预定地点，请等候乘客上车，
아, 이,
OK。
아, 谢谢。
确保乘客坐稳后再出发。平台要求每当开窗机乘客，请您现在开窗，安全，
내려주세요.
韩国街去过不啦？
愉快。
<laughs>
上海的韩国街去过吗？
听不懂。
就是韩国生活区啊，韩国人的生活区啊。嗯，韩国人，可以吧？
응?
我说就是韩国街，你去过吗？韩国街。
저는 이 한국이 당신을 마중 나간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
那个地方就是上海的韩国区，都是韩国人多。
左转，建议走中间车 道。
어, 창문 조금만 더 내려주세요.
请把窗户再往下一点。
<laughs> 谢谢。谢谢。
<laughs> 没事没事。
<laughs> 아, 좋다.
左转，左转后 走右侧两车道。
날씨 너무 좋다.
第一次 number one，第一次到中国来啊，要翻译啊，翻译啊，我这个人没用。
<laughs> 은희야, 너가 있어야겠다. 아, 치아 말라. 우와, 이 노래 틀으셨어요.
靠右直行，不要下坡，往人民路隧道果园路方向。
아, sweet.
三百米后，在第二个红绿灯。
OK。
谢谢。 봄, 여름에 진짜 예쁠 것 같아. 아, 궁금하다. 아, 이렇게 진짜 분위기 좋은 카페도 많다. 사람 진짜 많아요. 약간 가로수길 같아요, 느낌은. 성수동보다는. 막 예쁜 카페도 많고 예쁜 조그만한 샵도 많고. 근데 가로수길 한 여섯 배 되는 것 같아요. 아, 여섯 배가 뭐야, 열 배 같은데? 크기가? 아니, 이렇게 큰 나무 있는 거 보니까 공원도 가보고 싶다. 공원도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 와, 진짜 뭐 많다. 성수동 맞네. 여러분, 제 건너편에 사람 진짜 많죠? 지금 제 등 뒤에 있는 건물이 되게 유명한 건물이라 그렇거든요? 이 건물이거든요? 아, 저도 저기 건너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거예요. 이게 유명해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이거 색계에 나왔던 뭐 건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네. 사람 짱 많. 사람 진짜 많고 다 사진 찍고. 와, 진짜 귀엽다. 트리플. 우와, 나 내가 최근에 본 트리 중에 제일 예뻐. 뭐야? 우와.
아, 자리 있네. 빵 맛있는 거 짱 많네. 어, 크로와상. 따뜻한 커피랑 아몬드 크로와상 이런 거 시켰어요. 크로와상 맛집이었네. 맛있다. 여기 안에 크림이 있어요. 맛있어요. 안에 슈크림이 있거든요? 음, 맛있어요, 진짜. 먹어봐요. 저 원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요. 어떻게 하지? 자전거. 다 탔습니다. 아, 기분 좋다. 에헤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자전거 도로거든요? 아, 진짜 내가 외국 다니면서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잘 돼 있는 나라는 중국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어디에선가 맨날 이렇게 자전거 타는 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또 자전거 잘 타죠. 와, 근데 진짜 넓고 여기 진짜 여기 다 우캉로드? 아, 너무 좋다. 청소한다. 자전거 신호등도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비 온 거 아니라 물 청소차가 지나가가지고 엄청 깨끗하게 닦네. 우와, 새소리. 우와, 새소리 진짜 많이 난다. 저 그냥 공원 너무 걷고 싶어서 아무 공원 찍고 그냥 왔어요. 와, 근데 나무가 진짜 커서 여름에 궁금하다. 어떤 느낌인지. 와, 근데 아직도 저렇게 나무가 초록색인 거 보니까 신기하다. <laughs> 저기 할아버지들도 뭐 하신다. 역시 국룰. 진짜 전 세계 어딜 가나 할아버지들은 공원에서 저런 걸 하세요. 프랑스 갔을 때도 띨리르 정원인가? 거기서도 프랑스 할아버지들 막 포크하고 계셨거든요. 아, 장기. 우와, 장기 두신다. 우와. 오. 신기하다. 헉, 장갑 끼고 하시네. 우와. 헉, 야, 배드민턴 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저기도 배드민턴 하고, 여기도 배드민턴 하고, 여기도 배드민턴 해요. 역시 이런 생활체육이 잘 돼 있어야 실력이 빨리빨리 늘고 인재라던가 영재라던가 빨리빨리 발굴되는 것 같지 않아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배드민턴 쳐요. 보기 좋다. 서언니도 배드민턴 많이 치거든요? 근데 서언니는 맨날 코트 없다고 배드민턴 할 데 없다고 막 그러던데. 아, 진짜 귀엽다. 아. <laughs> 여러분, 루이비통 팝업인가 봐요, 저기. 좀 가볼까? 들어가진 않고 그냥 겉에서만 구경할래요. 오호! 이 청룡의 헤어가지고. 근데 여기 청룡이 아닌가? 여기 황룡인가? 오. 눈알이 루이비통이에요. 저 여기로 밥 먹으러 왔어요. 사람 진짜 많아. 샤브샤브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 층에 있다고 해가지고 오 층으로 올라갑니다. 제발 웨이팅하기 싫어. 어제 하루 종일 숙소에서 밥 먹어서 지금 되게 오랜만에 먹는 느낌. 어, 여기네! 여기에요. 어, 안 하는 건가 지금? 여기 혼자 앉아야 되나? 어, 어떻게 시켜야 되지? 음, 큐알코드 있거든요? 이걸로. 그리고 여기는 큐알코드 같은 거 있으면 저희는 막 카메라로 그냥 스캔하잖아요? 여기는 알리페이나 위챗페이로 스캔하더라고요. 아, 이거 뭐 주문 어떻게 해? 진짜 다 중국어여가지고 진짜 모르겠어요. 네, 주문하는 거 나왔어요. 여기서 카레로 먹으러 가셨거든요? 음.